안녕하세요, 수달TV 수달입니다. 요거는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발전기 두 대인데 어, 두 개를 합쳐서 하나를 만들어줘라 라는, 라는 미션을 주셨습니다. 자, 이쁘게 편지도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수달님, 저는 참고로 구독자입니다. 아, 좋아요. 유튜브를 보고 저도 수리를 해보고 싶은 생각에 발전기 그대로 중고로 업어왔습니다. 발전기는 음, 시동을 걸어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유튜브 보고 체크해보니 발전기 A, 어, A 발전기 불꽃이 튀질 않고 어, 점화플러그 체크 바꿔서 체크해봤는데 안되고, B 발전기에서 오일 경고 스위치 유닛으로 교체해봐도 불꽃이 안 튄다. 아하. 발전 B 발전기는 시동 불량, 불꽃은 튄다. 아하. 유선으로 무, 문의드린 짜기, 짜깁기 해주십사 의뢰. 바쁘신 건 알지만 A 발전기가 더 깨끗하니 되도록이면 A 발전기를 살려주십시오 했습니다. 자, 더 깨끗한 녀석이 이 녀석이 A. 좀 더러운 녀석, 어, 오래, 오래 사용한 것 같죠? 이 녀석이 B. 자, 이 녀석에서 이 녀석을 확인했는데, 어, 부품을 짜깁기 하면, 어, 시동은 걸릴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일단은 저도 어떤 상황인지 모르니, 어, 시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위치 올리시고 초크 오른쪽으로 하시고, 자, 이거는, 이거는 뭔가 이상한데, 자, 일단 B. 자, <laughs> 난감하네. 둘 다 상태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엔진 상태는, 아, 외관 껍데기는, 어, 얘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엔진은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B. 일단은 두 개 다 끌어가지고 풀러가지고, 어, 시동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시동이 얘가 푸드득이라도 할지, 이 시동이 푸드득이라고 또 한다면은 B를 살리는 게 낫겠죠. B의 이 녀석을 그대로 껍질을 씌우면은 뭐 깨끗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겠죠. 일단은 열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카바부터 한번 열어서 어떤 상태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바. 아이쿠야, 어머? 얘는 밑바닥이 깨졌구나. 자, B. 아, A. 이 녀석도. 자, 이 녀석도 크게 문제될 거는 없어 보이는데, 불꽃이 안 튄다. 불꽃이 안 튄다. 일단은 A부터 불꽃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뭔가 이상한데? 아, 꽉 안 잠겨 있었구나.
연료는 들어가는, 연료가 여기 스파크 플러그 끝에 축축하게 살짝 젖어 있어요. 그래서 어, 연료는 들어간다. 그러나 불꽃이 튀지 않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요거부터 어, 체크해 봐야 되겠네. 카메라가 이게 불꽃 튀는 게 보이려나 어쩌나 모르겠는데, 일단 요 녀석을 몸뚱이에 이렇게 놓고 좀 깜깜해야 되는데 너무 밝다 오늘 날씨가. 자, 불꽃은 안 보여. 그리고 이제 손으로 잡으면 어, 역시나 전혀 먹통입니다. 자, 뭐가 문제인지 전혀 지금 도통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자, 일단 불꽃은 안 튀는 건 확인됐고, 그리고 이 녀석 불꽃이 안 튄다는 얘기는 보통 저기 보통은 앞쪽 그 오일 경고 저 앞쪽에 어, 점화 유닛이 있는데, 점화 유-, 유닛이라고 하면 앞쪽에 이거 램프 있죠? 이 녀석, 이 녀석이 어, 불꽃 튀는 거를 감, 관장하거든요. 일단은 일 번은 그놈이고, 이 번은 인버터, 이 번은 인버터, 인버터가 문제일 가능성도 있는데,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불꽃이 튄다면 어, 뭐야? 그 오일 경고 유니트, 그 얘는 불꽃이 튄다. 얘는 불꽃이 튀어. 그러면 이 녀석을 살리는 게, 시동 걸어서 이 녀석을 살리고, 어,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을 껍데기만 이쪽으로 바꿔치기 하면 아마 걸리지 않을까. 쉽게 하는 방법은 그렇게. 자, 상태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한번 시동은 걸릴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에어클리너 커버를 열고 뜯어내고, 안쪽에 어, 여과지 이렇게 뜯어내고, 볼트 하나 둘 세 개 풀면 커버가 뜯어지겠죠? 일단 뜯어, 그리고 뜯어, 뜯어. 그러면 여기 커버가 전체가 이렇게 스르륵 열리게 되고, 일단은 요거를 시동을 한번 걸어 봐야 되니까 요거를 그 커버에 여기 요, 요 뭐라 하지? 어, 슬리브를 빼가지고 이렇게 꼽으신 다음에 어, 다시 볼트를 체결하고, 자, 이 상태에서 뭐 시동이 걸리려나? 오일이 연료가 있나 없나 모르겠네. 음, 연료는 살짝 있는데, 자, 연료가 안 올라올 수도 있으니 어, 흡입구 쪽에 그 더블유디나 인화성 그 그런 것들을 뿌려가지고 한번 시동 테스트만 해볼 거니까, 푸드득 걸리면 시동이 걸릴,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자, 열고 살짝 칙 뿌리고 당겨 보겠습니다.
뭔가 이상하다. 이거 이상하네. 흡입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 그러네. 뭐가 문제지? 얘를 분해해봐야 되겠다. 자, 시동 한번 딱 걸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안 걸립니다. 자, 이 녀석은 음, 뜯어서 어, 밸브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아, 그래. 그렇다면 어, 어차피 뜯어야 되니까 뜯어야 되겠다. 두 개를 다 뜯어야 하는 상황이니 음, 이놈을 자, 자, 힘들다. 볼트들이 여기저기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확인하고 잘 분해를 해야겠죠. 음. 자, 됐고, 여기도 이게 바닷가에서 쓴 제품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볼트들은 그나마 잘 풀리고, 그리고 아이고, 이렇게 들면 이 아래에 스커트가 빠집니다. 커버가 이렇게 빼고 반대쪽도 이렇게 빼주시고, 자, 이 아래 보면 십 밀리미터 볼트가 박혀 있어요. 그것만 빼내시면 이제 카바는 절반으로 뚝 열리게 돼 있고, 아이고, 저 밑에 한쪽이 깨져가지고 잘 안 제껴지네. 이렇게 빼고 이렇게 빼고 그러면 어, 이렇게 발전기가 절반으로 뚝 쪼개집니다. 일단 볼트들은 한쪽이 잘 보관을 해야겠죠. 저쪽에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빼주고요. 이거 그리고 예전에는 발전기 안에 이쪽 안쪽까지 수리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지금은 수리가 거의 안 들어옵니다. 뭐 수리를 직접 하시는지 아니면 고장이 안 나는 건지 모르겠어요. 자, 됐고, 이쪽 연료 호스가 여기도 아이고 다 깨져가지고요. 난리도 아니네. 일단 절반 쪼개져 있고, 이게 안, 아, 깨져 있구나. 깨져서 이게 빠져버렸네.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뭐 다 깨져가지고 연료 탱크도 이렇게 이거 뭐 다 깨졌어. 미치겠다. 일단 보면은 이렇게 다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급하게 확인해 볼 부분이 지금 밸브가 열렸냐 안 열렸냐 그거 확인해 볼 거예요. 이거 밸브 커버를 오픈하고 밸브 커버 쪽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일단 제일 먼저 눈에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 보는 겁니다. 아, 이게 상태가 벨트가 끊어졌대? 아이고, 그렇지. 벨트가 끊어졌네. 이렇게 벨트가 끊어지니 이게 밸브가 이렇게 눌려야 되는데 벨트가 끊어져 가지고 돌려주질 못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하, 일단은 원인은 찾았으니까 일단 얘는 패스해야겠죠. 자, 저 녀석도 반대 A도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봅시다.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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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쌰! 자, B도 똑같이 분해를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빨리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저쪽, 아래, 아래 볼트들은 다 한 곳에 잘 모아서 놔 두셔야 돼요. 나중에 이 볼트들이 모양이 좀 특이해서 구하기가 어렵죠. 자, 카바도 이렇게 열어서 있고, 그리고 이쪽 얘가 또 상태는 좋아 보이기는 하네. 이제 엔진 상태나 이런 것들은. 그런데 몰라요. 뜯어보기 전까지는 몰라요. 자, 여기도 일단은 불꽃이, 불꽃을, 어, 점화코일 불꽃을 관장하는 애가 이 녀석, 이 녀석하고, 그리고 음, 인버터, 인버터가 유력하죠. 불꽃이 안, 안 튄다면 이제 인버터 교환하면 아마 불꽃이 튈 것 같기는 해요. 자, 여기도 뜯어서 다 한 번씩 뜯어 보셨나 보다. 뜯어보면은 뜯어서 연료, 연료.
그리고 됐고, 이제 연료 탱크를 이렇게 한쪽에 제쳐두고 코일 스타터도 떼가지고 넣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통째로 제거가 되고, 자, 인버터야 인버터야, 이렇게 인버터를 제거하려면 일단 이렇게 클립을 제거하고, 어, 야, 이게 이 녀석은 신형이고 저 녀석은 구형이고 그렇습니다. 자, 혹시 불꽃이 안 튀는 이유가 저기 시동 온오프 스위치, 스위치 아까 분해를 했었죠? 그 녀석이 어, 불량이었을 수도 있어요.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야, 인버터가 잘 나가지는 않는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제발 어, 스위치 문제이길 바라보면서. 역시 안 튀어. 분해를 어디까지 하셨지? 역시 안 튀어. 야, 이거 진짜 돈만 날리게 생긴 상황일 수도 있어요. 불꽃은 안 튀고. 자, 인버터를 배선만 이게 인버터하고 같이 바꿔줘야 되나? 아, 난감하네. 인버터 배선이 다르기 때문에 자, 살짝 애매한데 이게 안 맞을 건데 이게. 이쪽 이 녀석이 안쪽에서 여섯 가닥이 연결하고, 배선 하나 연결하고, 그리고 저쪽 저쪽 어디서 접지 하나 연결해주고, 이렇게 해서 불꽃 테스트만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불꽃이 튄다면 어, 시동이 걸릴 확률이 굉장히 많겠죠? 역시 뭔가 문제가 있네. 하하, 문제가 있어요. 일단 얘도 어, 살리려면 기존에 기존에 이제 기존에 아, 이제 불꽃을 튀게 할 방법은 이제 달리 없네. 이쪽 안쪽에 코일을 떼가지고 코일을 이식하는 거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식하고 이제 요거로 이 녀석하고 연결을 하면 불꽃은 튈 거예요. 근데 아, 시동은 모르겠어요. 지금 엔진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기 때문에 한번 음, 해보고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저 스테이터 코일을 빼서 어, 교환을 하려고 했는데, 자, 안 걸리는, 저, 불꽃이 안 튀는 원인이 있었습니다, 지금. 그렇죠? 이 펄스 코일인데 펄스 코일에 배선이 이렇게 빠져 있으니, 야, 걸리겠어요? 안 걸리지. 그리고 뭔가 이렇게 들어가서 팬을 쳐버렸나봐. 그리고 뜯기를 잘했는데 팬 교환하고 어, 아마 이렇게 이것저것 교환해서 하면은 불꽃은 튈 것 같아요. 일단은 저 녀석, 이 녀석 팬이 상태가 메롱메롱 하니까, 아, 이게 이상하다, 이상하기는 메롱메롱 하니까 음, 팬을 교환하고 다시 조립해서 원래 인버터 갖다가 조립을 하면 아마 시동은 걸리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어, 원상복귀해서 어, 인버터 연결하고 시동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이 어, 상태가 다르죠? 이 녀석은 뭔가 들어갔었나봐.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들어가서 이렇게 돌다가 이놈을 건드렸나봐. 그래서 이게 톡 빠져서 이렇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제 A에서 어, 팬을 뺐으니까 팬 끼우고 어, 조립 다 한 다음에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펄스 코일, 펄스 코일에 어, 배선 연결하고 팬 바꾸고 일단은 음, 조립은 돼서 가조립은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불꽃이 튀는지 안 튀는지 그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꽃이 튀어야 됩니다. 이게 안 튈 수가 없어. 야, 내 눈에는 내 눈에는 불꽃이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불꽃이 보이나? 불꽃은 확실히 튀고 있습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 어, 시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테스트를 한들 이게 엔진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더라고. 걸어서 한번 시동을 걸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휘발유는 여기다가 한번 쭉 넣어서 강제로 넣어보고, 자, 걸려라 걸려라, 수리수리 마수리. 자, 일단 시동은 걸렸어요. 시동은 걸렸고, 일단 카브레타도 어, 청소 한번 하고 어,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카브레타에 어딘가에 막혀, 막혀 있는 것 같아요. 청소하고 다 조립해서 어, 마무리 짓고, 다 조립한 후에 시동 걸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리는 다 완료가 됐습니다. 자, 스위치 올리고 초크레버 왼쪽으로 제끼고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걸리면은 원위치. 오케이. 출력 표시등에 출력 잘 나오고 있고요. 음, 훌륭합니다. 자, 다만 어, 리콜 스타터 쪽에 문제가 살짝 있어요. 어, 이대로 잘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아, 좋은 영상이었다 싶으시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 수달TV 수달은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